안녕하세요. Art NYC에서 제작하는 미술투자로 부자되기 Artist TV입니다. Artist TV는 미술의 본질을 먼저 이해하는 진정성 있는 collecting, 소비가 아닌 투자하는 art collecting을 추구합니다. 전 세계 미술시장의 중심, 뉴욕에서 활동하는 진짜 아트 컬렉터가 여러분을 다이나믹한 미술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훌륭한 미술 작품의 조건, 작품성을 보는 방법에 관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는데요. 지난 시간에 작품을 보는 방법을 간단하게 배워봤습니다. 먼저 매체를 분류하고 크게 내용과 형식으로 나누어서 보는 방법인데요. 양혜규, 폴 세잔, 귀스타프 쿠르베의 작품을 예로 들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방법으로 작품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찾아내야 하는가입니다. 작품성에서 가장 중요한 예술성을 끌어내야 하는데요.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작품의 독창성과 심미성을 보는 눈을 기를 수가 있고 예술성을 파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심미성에 관해서는 이것이 아름다움의 기준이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주관적이니까요. 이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한번 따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독창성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작품을 분류하고 매체별로 나누어 보고 또 내용과 형식으로 크게 나누어서 의미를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좀 더 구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세 분의 아티스트, 설치미술의 양혜규, 회화에서 구스타프 쿠르베, 그리고 세잔느 중 설치미술가인 양혜규 작가의 핸들이라는 작품을 먼저 살펴볼게요. 회화 작품 쿠르베 그리고 세잔느는 다음 편에서 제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설치 작품은 같은 작품이라도 전시를 하는 장소마다 약간의 구성의 차이와 시각적인 차이가 나타납니다. 공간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이를테면 물이 담기는 그릇의 형태가 바뀐다고나 할까요? 그렇다고 해서 형식의 구성이 달라지는 것이지 내용까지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미술 전문가라고 해서 난해한 현대미술을 쉽게 읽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해가 잘 안 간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시거나 당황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미술은 시각 언어입니다. 문자 언어가 나오기 이전에는 그림으로 의사소통을 했었고 그것이 상형 문자가 됐고 지금은 약속된 기호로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예술가가 이 시각 언어를 매개체로 하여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데 약속된 기호가 아닌 자기 혼자만 아는 언어로 표현을 한다면 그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하는 것이 당연하겠죠. 그래서 작가 그리고 전시 기획자들은 관람객들에게 간단한 작품 해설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전시 안내문을 준비하거나 벽에 작품 설명을 붙여놓는 경우도 있죠. 여러분들은 그것에 도움을 받으시면 훨씬 작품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작가가 창조해낸 새로운 언어를 사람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공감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예술가는 항상 앞서가기 때문에 대중들이 이것을 모두 이해하기가 힘든 것이 당연합니다. 그에 반해 전문가들은 조금 더 정확하고 빠르게 그 내용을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대중들에게 그것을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는 것이에요. 너무 심하게 앞서가는 천재들은 전문가들조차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에 생전에 빛을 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양혜규 작가의 핸들이라는 멀티미디어 작품입니다. 작가 본인은 장르를 거부하고 있지만 이렇게 다매체를 이용하면 우리는 멀티미디어라고 부릅니다. 설치, 개념, 소리, 퍼포먼스 등 매체를 고루고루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고 우리가 내용과 형식으로 한번 크게 구분을 해볼까요? 난해한 컨템포러리 작품들은 형식을 먼저 살펴보면 내용을 이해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이 작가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가, 형식을 먼저 한번 볼까요? 재료와 구성을 살펴볼게요. 핸들과 바퀴가 달려있고 구슬이 박혀있는 라운드 형태 또는 각이진 조형물들이 주를 이루고 있네요. 내추럴 메탈 그리고 토양이나 흙을 연상시키는 듯한 그런 색들이 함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기하학적인 평면, 또 종이접기 같은 그런 데서 볼 수 있는 듯한 형태의 기하학적인 그런 문양의 시트지가 바닥 그리고 벽에 연결적으로 붙어 있네요. 이 시트지는 빛을 연상시킨 또 프리즘 같은 색깔들 그리고 검정색, 무채색이 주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입체 조형물들이 바닥에 붙어있는 이 기하학적인 평면 구조에 정확하게 놓여져 있고 정해진 시간마다 미술관이 고용한 퍼포머들에 의해서 바퀴 달린 이 입체 조형물들이 움직였다가 다시 제자리로 정확하게 놓여집니다.
퍼포머들에 의해서 조각물이 움직이면서 방울은 은은한 소리를 냅니다. 작가는 여기에다가 한 가지 사운드 이펙트를 더 집어넣는데요. 2018년 4월에 일어났던 30분 동안 진행됐죠. 남북 정상회담 중에 일명 도보다리 회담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30분 동안 기자들은 그 어떠한 내용도 듣지 못하고 새 지저귀는 소리, 그리고 희미한 카메라 셔터 소리만 포착했는데요. 그것을 작품의 사운드로 활용을 했습니다. 잠시 소리를 들어볼게요.
그냥 유튜브에는 새소리 해도 돼서.
양혜규 작가의 작품의 형식을 살펴보니까 빛 반사나 기하학적인 형태를 통해서 뭔가 미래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고 조형물의 형태나 색은 다분히 원시적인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움직이는 퍼포먼스를 이동을 하면서 자유롭게 이렇게 떠돌아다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 같은 그런 주술적인 의식 같은 그런 행위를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 공명 그리고 움직임이 만들어내는 그런 방울소리, 거기다가 정치적인 사건과 연관된 소리가 아주 복합적으로 지금 믹스되어 있어서 굉장히 광범위하고 이질적인 그런 서사를 자신만의 언어로 혼성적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 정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지 작품의 해설을 지금 한번 참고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정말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지 작품의 해설을 한번 참고해 보겠습니다. 뉴욕 현대미술관은 재개관전을 이 양혜규의 손잡이라는 전시를 통해서 대형 신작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손잡이는 이동과 변화를 위한 물리적 촉매제이자 접촉점이라고 하네요. 몸체 표면 전체가 방울, 예, 아까 말씀드렸죠? 그 metal, natural metal 컬러랑 그다음 좀 토양을 상징하는 그런 대지의 컬러로 이렇게 뒤덮여져 있는 미래적이면서도 원시적인 그런 조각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움직입니다. 또 이 입체 조형물은 스위스 출신의 여성 미술 작가이자 무용가, 건축가, 교육자였던 소피 토이버 아르프, 이 작가의 굽다다라는 소형 조각물을 참조했다라고 합니다. 쿡다다, 제가 여기 텍스트를 붙여놓겠습니다. 그리고 신비주의 철학자로 유명했던 게오르기 이바노비치 구르지에프, 이분의 애니어그램이라는 철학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인간 성격 연구에서 인성 유형을 나타내는 구각형의 기하학이거든요. 이분이 인간 성격을 9가지 유형으로 인성으로 구분을 했어요. 이분의 이 애니어그램을 참조하여서 이 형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픈소스 손잡이 디자인을 활용해서 이 조각물을 관객들이 손잡이를 직접 잡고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크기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전시장에서는 관객이 할 수는 없고 이 전문 퍼포머들에 의해서 이 조각물이 움직여졌습니다. 역사적 아방가르드, vision의 종교 철학과 동시대의 정치적 사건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광범위한 주제에 대한 심층 연구에서 기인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작가는 과학적 합리성과 자본주의가 가져간 수공과 자연의 가치, 사변적 영역을 비롯해 야망의 역사가 폄훼한 원시문화 같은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매트릭스 웜홀 그런 것들을 시각적으로 활용도 했고요. 또 과거와 현재 여러 공간이 공존하는 경험을 제공하고 싶었다라고 합니다. 이 핸들이라는 작품에는 작가 본인의 개인적인 스토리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아방가르드, 종교 철학, 그리고 동시대의 정치적 사건까지 굉장히 광범위한 주제에 대한 심층적인 연구에 기인한 그런 다양한 역사가 함께 중첩되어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겠네요. 전시를 기획한 스튜어트 코모라는 큐레이터는 양혜규의 작품을 다양한 문화적 역사를 소리나는 이동식 조각이라는 새로운 형태, 새로운 언어로 표현한 작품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미술관의 공간에 특별한 생기를 불어넣고 보다 열린 역사관을 창출한다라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형식을 먼저 살펴보고 나서 해설서를 보니까 왜 저런 형식을 취했는지 좀 이해가 가기도 하네요. 역시 양혜규 작가의 작품은 복합적이어서 난해해 보이기는 하지만 과거, 현재, 미래에 있었던 개인적인 기억과 사건, 그리고 그 역사의 중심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의미 있는 듯 없는 듯 엮은 걸로 보이네요. 본인이 의도하건 의도하지 않았건 간에 시간, 공간, 그리고 동시성과 다차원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그런 양자역학적인 세계관과 초연결적인 시대적인 사고의 맥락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내용과 형식으로 나누어서 보면 복잡 난해해 보였던 작품도 어느 정도 쉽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개인, 사회, 철학의 교집합으로 구성된 역사적인 내용과 펼쳐놓은 평면과 원시적 형태의 움직이는 조각 등 다매체를 이용해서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에 섞어놓은 이런 형식에서 모두 작가만의 독창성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시간에 이어서 귀스타프 쿠르베와 폴 세잔느의 평면 작품을 예로 들어서 작품성을 읽는 방법을 한 번 더 예를 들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